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우리 치의예과를 희망하는 학생들, 그다음 우리 간호학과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치위생과, 이처럼 좀 치아와 관련된 학과에 생계로 맞춘 학생들에게 좋은 주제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 주제는 바로 심미치과의 확대가 아름다움을 표준화한다는 비판의 타당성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것은 또한 이 주제가 좋은 게 관련 도서가 있어요. 관련 도서가 아 해보세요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과 같이 연계해서 쓸 수도 있고 논문과도 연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책도 꼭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고서를 활용해서 그 보고서 책과 같이 연계가 들어가면은 생활기록부가 매우 이쁘게 나오거든요. 자, 먼저 이 점을 하기 위해서는 주제 선정 이유가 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요즘에 와서 최근에 어떤 치아 미백, 뭐 라미네이트 혹은 올세라믹, 뭐 투명 교정이라든지 뭐 잇몸 성형 같은 게 있죠. 그게 바로 이제 심미치과 치료인데 이런 것들이 심미치과 치료가 기능 개선을 넘어서 외모 관련 영역으로 좀 인식되는 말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치아보다 하얗고 가지런하고 좀 정답 같은 치아가 이상형으로 반복 노출되면서 어떤 개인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회가 요구하는 미적 기준을 따르게 한다는 비판을 지금 제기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제 거기 선정 이유를 근거로 잡아서 보고서가 이해나가게 됩니다. 그럼 본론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그럼 본론에는 심미치과와 표준화가 먼저 첫 번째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일단 심미치과는 충치 치료 같은 질병 치료를 넘어서요. 어떤 치아 그 색깔, 치아 형태, 어떤 치아 배열, 뭐 잇몸 라인을 개선해서 더 보기 좋게 만드는 치료가 포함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또 표준화가 왜 들어가야 되냐면 사람은 다양한 얼굴과 치아의 개성을 인정하기보다는 특정한 미적 형태가 정상으로 이상적으로 고정되어 있는 사회적으로 강요되고 이런 현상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본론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가 무엇이 들어가야 될까요? 네, 맞죠. 왜 아름다움이 표준화된다는 비판에 나오는지를 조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치아의 미가 스펙처럼 기능하면서 기준을 단일화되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말할 때, 웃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특징이 무엇이죠? 첫 인상 관리 핵심 항목으로 소비되기 쉽다 보니까 이빨의 명장이 표준화돼야 된다는 인식이 지금 자연스럽게 되고 있어요. 그다음 면접이라든지 어떤 뭐 사우스 거기 업종에서 근무하신 분들은 이 점에 관련해서 조금 표준화된다는 요구 조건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러운 치아가 충분히 건강해도 사회가 요구하는 이미지에 맞추기 위해서 표준 치아에 가까워지는 흐름이 생겨 있는 거죠. 그다음 또 무엇이 들어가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SNS 광고의 before after 서사가 좀 표준을 강화하고 있어요. 지금 심미치과 마케팅을 한번 잘 한번 보시면은요, 그 어떤 치과의 그 마케팅을 보시면 그 효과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변화 전과 변화 후 콘텐츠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와, 나도 저런 아름다운 잇몸, 저런 이빨을 갖고 싶어. 튼튼한 이빨이고 건강한 이빨도 거기서 과감하게 충분히 건강해도 표준 치아를 바꾸기 위해서 좀 이빨을 좀 무리하게 치료를 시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지금 본론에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무엇이 있냐면 이 점이 꼭 들어가 줘야 돼. 어떤 점이 들어가야 되냐면은 의료의 언어로 불만을 치료하는 위험이 좀 본론에 좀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원래 다양하게 존재하던 치아의 색이라든지 치아의 모양을 결정으로 명명하게 되면은요, 불만은 개인의 취향이 아니라 고쳐야 할 문제처럼 느껴진다라는 말이죠. 이런 사례가 있잖아요. 건강에 큰 문제가 없는 치아가 막 작다, 뭐 누렇다, 막 사글자, 막 삐뚤다라는 이유로 과다한 시술을 고민하게 되고 비교 문화가 심해질수록 불만의 기준은 더 엄격해진다라는 점이 본론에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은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이처럼 치아, 심미치과라는 치아의 표준화가 가져오는 영향, 문제점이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영향이 있어요? 첫 번째 심리적인 영향이 있겠죠. 어쩜 비교, 불안, 그 다음 자기 검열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표준화가 강화될수록 사람들은 웃으거나 말할 때조차 내 치아가 기준에 맞나를 점검하게 되고 외모 불안에 떨게 된다라는 말이죠. 일단 두 번째가 사회적 불평등을 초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비용 장벽이 미적 격차를 전환시킬 수가 있어요. 심미치과는 일단은 충치 치료 치과와 달리 비용 부담 굉장히 큰 편이기 때문에 접근성의 계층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어요. 즉 결과적으로 표준에 가까운 외모가 경제력과 연결되고 미적 기준의 불평등을 확대하는 장치가 될 수 있다라는 점도 문제점이 될 수가 있고, 그다음 세 번째, 건강윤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필요 이상의 시술과 부작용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이죠. 심미치과 자체, 심미치료 그 치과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근데 표준을 쫓아내는 압력이 커질수록 덜 침습적보다 덜 빠른 변화를 택할 유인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점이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과도한 삭제가 필요한 시술을 할 사람도 있고 반복 미백을 한 과민도 있고 여러 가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결론은 이제 반론은 결론은 무엇이라 할까요? 어떤 개인의 자기 결정과 삶의 질 향상 어떤 영향을 주는 것인지, 표준화가 아니라 개인 맞춤으로 운영될 수 있는 것인지, 그 다음에 기능과 심미와 경계를 항상 분리하지 않는다라는 점들을 결론에 도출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정말 이 심미치과는 제가 이 치과 학생들에게 좀 추천해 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아이들이 이빨에 충치라든지 아니면 이빨에 빠짐으로 인해서 어떤 노인성 치매와 관련이 있는가라든지 아니면 치아와 당뇨 어떤 관계 있는가 이런 거 다 좋다라는 말인데, 그것은 좋긴 좋은데 저는 좀 그래요. 우리가 본인의 진로와 관련돼서 좀 주제를 나갈 때도 좀 이 트렌드가 좀 트렌드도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 요즘에 관련돼서 이 심미치과 트렌드가 요즘에 좀 눈에 띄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들이 동기로 잡아서 보고서를 만들 수가 좋은 주제입니다. 그럼 과세특의 기준은 어떻게 나오면 뭐가 가장 이상적일까요? 근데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최근 심미치과 치료가 단순한 기능 개선을 넘어 사회가 요구하는 미적 기준에 맞추는 수단으로 확산되는 현상에 주목하여 하얗고 가지런한 치아가 아름다움의 정답처럼 고정되는 메커니즘과 그 영향에 대해 분석함. 아, 해보세요 도서를 바탕으로 치아 색상 형태 표준화가 어떻게 SNS 광고, 직업적 이미지, 의료화된 언어를 통해 재생산되는지를 살펴보고 심리적 불안, 계층 간 미적 격차, 건강윤리 문제로 이어질 수 있음을 탐색함. 활동 과정에서 표면적 비판에 그치지 않고 자기결정권 존중과 기능 향상이라는 반론 단계 검토함으로써 균형 잡힌 시각을 기르기 위해 노력함. 특히 의료 서비스가 표준 압력과 만날 때 개인의 선택이 어떻게 구조적 맥락에서 결정되는가를 고민하면서 사회 문화적 이슈에 대한 비판적 사고 역량과 자료 종합 능력이 향상됨. 이를 통해 미적 기준에 대한 사회의 시선을 성찰하고 진로 목표인 법, 윤리 기반 사회 문제 해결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음. 이렇게 되면은 무엇이 되어 쓰는 거죠? 근데 어차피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진로적인 역량, 심미치과의 어떤 부작용과 장단점도 보여줄 수가 있는 거고, 또한 사회적인 어떤 파급적인 역량에서 사회적인 공공적인 윤리까지 잘 보여줄 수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의 스타일로 잘 수정하시고요. 아, 해보세요라는 책을 꼭 같이 곁들여서 좋은 과세특 주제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